2025년 11월 14일 상주시 함창읍 고녕 가야 태조왕릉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 온 이유는 고운맘 청청 스님께서 5년 전부터 고녕 가야 태조왕릉 이름을 편한 영자인데 영으로 써놔가지고 이걸 고쳐달라고 상주시와 경북도청을 다니면서 요구했지만 듣지 않아서 계속 줄기차게 서면으로도 건의하고 직접 찾아가서도 건의하고 해가지고 드디어 작년에 아마 고쳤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상주시청과 경상북도 도청 문화재과 공무원 형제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운맘 스님이 이렇게 이제 건의한 것을 이제 바로 잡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경상북도 기념물입니다. 소재지 상주시 함창읍 증촌리 7번지입니다. 이렇게 고령으로 되어 있던 것을 편한 영자로 바꿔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꾸 고령 가야 해버리니까 저기 고령가야 대가야국하고 혼선이 돼가지고 명칭이 그래서 고쳐달라 그랬습니다. 원래 발음이 다 편한 영자입니다. 그런데 자꾸 잘못한 학자들이 자꾸 고령으로 해버려요. 이거 편한 영자인데, 예? 신령 영자가 아니고 고령은 그 편한 영자가 아니거든요. 신령 영자거든요. 고령 가야인데, 그걸 혼선시켜가지고 정말 보기 안 좋았는데 이렇게 고쳐줘서 감사합니다. 이 능은 서기 42년 낙동강을 중심으로 일어난 육가야 중 하나로 함창, 문경, 가은 지방을 영역으로 하는 고녕가야의 태조왕릉이다. 조선 선조 25년 1592년 당시 경상도 관찰사 김수 1537 1615와 함창 현감 이국필 등이 무덤 앞에 묻혀있던 묘비를 발견하여 고령 가야왕릉임을 확인했다고 되어 있다. 그 후 조선 숙종 38년 1712년 왕명에 의하여 묘비와 성물을 다시 건립하였고 후손들에 의해 수차례 묘역이 정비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다. 이렇게 이제 고령으로 바꿨습니다. 고령을 갖다가 바로 잡아줘서 감사합니다. 상주시청 문화재과와 상주시장님과 경상북도 도지사님과 경상북도 문화재과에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로 잡아주셔서 고운맘 청정 스님이 건의한 내용을 이렇게 바로 잡아줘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령 가야 태조왕릉 안내도입니다. 이렇게 또 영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름관, 숭정각, 사당, 가야문, 자금문, 왕릉, 만세가, 왕릉, 왕비릉이 있습니다. 7, 8칸의 거리 동으로 300m에 있습니다. 또 이렇게 영문으로 해놨습니다. 고령가야로 되어 있습니다. 영문에도. DESEGNATION, 예, 고령입니다. 여기도 예, 영문 바로 표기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고령가야 국 사적비입니다. 사적비. 사적비입니다. 사적비. 고령가야국은 고구려, 백제, 신라 삼국과 함께 고년 기원 원년 42년, 신라 유리왕 18년에 입국하여 동종 혜왕 9년까지 약 213년간 현성 창을 중심으로, 현 창을, 함창을 중심으로 국권을 유지한 고대 부족 국가이다라고 가야국의 개국 신화를 살펴보니 여타의 건국 신화와 같이 왕권 천우 사상을 반영하여 천손 강림과 난생 이상을 탄생으로 신격화되어 있다. 이렇게 내용을 쭉 써놨습니다. 이 사적 역사 유래를 갖다가.